중국 전기차 선두 업체 비야디 BYD가 지난달 global 자동차 판매 세계 4위에 오르며 한국의 현대차를 앞질렀다. 전기차만으로 내연기관을 포함한 차 시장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것. 전기차 시장만 놓고 보면 1위를 굳히고 있는 상황이다. 29일 대만 시장조사 업체 트렌드포스의 발표 자료를 보면 비야디는 8월 세계 자동차 판매 점유율 4.8%를 기록, 현대차 4.3%와 포드 4.2%를 제치고 세계 4위를 차지했다. 도요타가 9.8%로 1위를 지켰고 폭스바겐 6.5%와 혼다 4.9%가 그 뒤를 이었는데 혼다와 비야디의 격차는 0.1%포인트에 불과했다. 비야디의 8월 판매는 27만 4,386대로 작년 동기 대비 56.8% 증가했으며 올해 18월 누적 판매는 179만 2,184대에 달해 작년 동기보다 83.1% 늘었다. 트렌드포스는 중국 자동차 시장의 내수 부진에도 불구하고 신에너지차 육성을 위한 당국의 적극적인 지원 속에 신에너지차만 생산하는 비야디의 8월 판매는 전월보다 5% 증가했다고 설명했다. 전기차 시장에서는 7월까지 큰 상승폭으로 1위를 달리고 있다. SNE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17월 세계 각국에 등록된 전기차는 약 737만 3천대로 전년 동기 대비 41.2% 증가했다. BYD는 7월까지 155만 4천대의 전기차를 판매하며 1위를 유지했다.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92.7% 늘었다. 시장 점유율은 전년 동기 대비 5.7%포인트 상승한 21.1%를 기록했다. 중국 내수 시장에서 판매 호조가 이어지고 있는 데다 UPLUSATT53 모델의 해외 판매량이 급증하면서 시장 점유율 20%를 돌파했다. 테슬라는 전년 동기 대비 62.0% 늘어난 100만 8천대의 전기차를 판매했다. 시장 점유율은 13.7%다. 주력 모델인 모델 3i의 판매 호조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다. 3위와 4위에는 중국 상하이 자동차 그룹 SAIC과 폭스바겐 그룹이 이름을 올렸다. 시장 점유율은 각각 7.5%, 6.8%다. 현대자동차그룹 기아는 17월 32만 대의 전기차를 판매했다. 전년 동기 대비 7.7% 늘어나는 데 그쳤다. 시장 점유율은 전년 동기 대비 1.4%p 하락한 4.3%로 5위에서 7위로 떨어졌다.